너무 올라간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 그러면 지금부터 불공정 여론조사 규탄 집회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우리는 불공정한 여론조사에 대하여 폐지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 여기에 모였다. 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이 정하는 바에 따라 언론기관이 선거기간 개시일 전 30일부터 선거기간 개시일 전 1일까지의 사이에 실시하여 공표한 여론조사 결과를 평균한 지지율이 100분의 5 이상인 후보자, 나. 언론기관이 선거기간 개시일 전 30일부터 선거기간 개시일 전까지의 사이에 실시하여 공표한 여론조사 결과 평균 지지율이 100분의 5 이상인 후보자, 다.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서 전국 유효투표 총수의 100분의 3 이상을 득표한 정당이 추천한 후보자, 다. 지방자치단체 의장선거 서울시장 위 제1호에 의한 여론조사 결과를 평균한 지지율이 100분의 5 이상인 후보자, 위의 기준에 따라 초청 대상 후보자를 결정하여 토론회를 개최할 수 있다.
반갑습니다.
초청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후보자를 대상으로 별도의 토론회 등을 개최할 수 있다라고 방송 등 언론기관의 후보자에 대한 초청 기준을 규정하고 있다.
결국 군소 신생정당은 선거운동기간 14일 전 30일 전에 실시한 공인된 여론조사기관이 법정 여론조사기간 2월 23일부터 3월 23일까지 30일간 여론조사를 한 결과를 평균한 지지율의 100분의 5 이상인 후보자로 규정해놓고 그 대상을 제1그룹에 초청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에 대해 우리는 기존 정당에만 유리하고 군소신생 정당은 후보자 등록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상위규칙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하여 언론기관이 여론조사에 배제함으로써 정치 참여의 평등권을 박탈하고 오직 기성정당만 유리한 이러한 여론조사를 개시하고 기존의 지지율이나 국회의원 의석 관계없이 정치 신인이나 군소 신생정당도 후보 등록을 발표 후 반드시 여론조사에 포함시킬 것을 촉구한다. 법 또한 인간이 만들었고 그 법이 무사가 아닐 것이다. 잘못이 있으면 바로잡아야 될 것이며 잘못을 공인한다면 우리는 법의 노예가 될 것이다. 세상은 변하고 있으며 국민은 더 이상 바보가 아니다. 국민을 무시하는 행태는 결국에는 무너지고 말 것이다. 국민의 3대 주권이 무엇입니까? 투표권, 저항권, 혁명권입니다. 국민의 5대 권리가 무엇입니까? 청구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자유권입니다. 또한 민주주의 3대 원칙은 무엇입니까? 행복 추구의 원칙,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평의 원칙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주권과 권리를 포기할 때 우리는 권력과 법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원칙 없는 정치, 양심 없는 쾌락, 노력 없는 재물, 인격 없는 교육, 도덕 없는 경제, 희생 없는 종교, 환경 없는 과학으로 우리 지구는 병들어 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선관위와 언론에 촉구합니다. 하루빨리 서울시 예비후보와 대선주자 모두에게 공평하게 국민이 알 수 있도록 공정한 여론조사를 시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예, 지금부터 제가 구호를 외치면 말미에 삼창으로 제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공정한 여론조사를 촉구한다! 3일 해주세요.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믿지 못할 여론조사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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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을 바보로 보지 마라! 보지 마라! 보지 마라! 보지 마라! 공정한 여론조사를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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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은 민심을 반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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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한 여론조사 국민의 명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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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을 무시하는 여론조사 누구를 위한 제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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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성정당 후보만 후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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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소정당 후보도 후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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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심은 심심이다. 국민을 반하게 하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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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은 공정한 여론조사를 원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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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공정하고 투명한 대한민국을 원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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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는 후보고 누구는 후보냐? 후보냐? 그러냐? 그러냐? 정말 우리는 공정한 여론조사를 촉구합니다. 지금 여론조사가 불합리한 여론조사 때문에 지금 군사정 후보가 일부 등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언론기관이나 선관위에서는 참여를 시켜주지 않는 이런 불합리한 법이 우리 국민들에 의해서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지금 분리하고 있는 불합리한 법들을 우리 국민이 힘이 없지만 다소나마 언론에 알리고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섰습니다. 자, 지금 위원장님, 예, 오늘 경남에서 또 우리 위원장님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그 양산 위원장님하고 오셨는데, 그 양산 위원장님 오셔가지고 한 말씀. 예. <laughs> 예. 이거 구호를 한번 외쳐주시죠.
제가 서창하면은 여러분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맨 그 후렴구만 세 번 하겠습니다. 우리는 공정한 여론조사를 촉구한다! 믿지 못할 여론조사 중단하라! 불공정한 여론조사 폐지하라! 국민을 바보로 보지 마라!
공정한 여론조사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군소정당도 여론조사에 참여하라!
참여하라! 참여하라! 참여하라!
언론은 민심을 반영하라!
반영하라! 반영하라! 반영하라!
공정한 여론조사 국민의 명령이다!
명령이다! 명령이다! 명령이다!
국민을 무시하는 여론조사 누구를 위한 쇄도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기성정당 후보만 후보냐?
후보냐? 후보냐? 후보냐?
민심은 천심이다. 국민을 화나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국민은 공정한 여론조사를 원한다.
원한다! 원한다! 원한다!
우리는 공정하고 투명한 대한민국을 원한다.
원한다! 원한다! 원한다!
우리는 공정한 여론조사를 촉구한다. 믿지 못할 여론조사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불공정한 여론조사 해지하라.
해지하라! 해지하라! 해지하라!
우리는 공정한 여론조사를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공정한 여론조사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군소정당도 여론조사에 참여시켜라.
참여시켜라! 참여시켜라! 참여시켜라!
언론은 민심을 반영하라.
반영하라! 반영하라! 반영하라!
공정한 여론조사 국민의 명령이다.
명령이다! 명령이다! 명령이다!
우리는 공정한 여론조사를 촉구한다. 감사합니다.
원한다. 누구는 후보고 누구는 정렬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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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렬이냐. 불공정한 여론조사 해제하라, 해제하라, 해제하라. 예, 좀 박수 치지 말고 다 같이, 자, 전부 박수 치지 말고.
문제가 날이라서 기본적으로 저 시청 앞으로 다.
자, 따라 후렴만 따라하십시오. 불공정한 여론조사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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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한 여론조사 국민의 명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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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은 공정한 여론조사를 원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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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은 민심을 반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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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공정하고 투명한 대한민국을 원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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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공정한 여론조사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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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성정당 후보만 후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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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소정당 후보도 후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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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한 여론조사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들고 나서야 되는데 안 나선단 말이야, 그죠?
예, 사진을 좀 많이 찍어주세요. 저 멀리서, 저쪽에, 예, 저 멀리서 한번 찍어주세요.
도로가 위험합니다.
불공정한 여론조사 부정부패 성명서를 한 번 더 낭독하겠습니다.
만들었고 그 법이 능사가 아닐 것이다. 잘못이 있으면 바로잡아야 될 것이며 잘못을 묵인한다면 우리는 법의 노예가 될 것이다. 세상은 변하고 있으며 국민은 더 이상 바보가 아니다. 국민을 무시하는 행태는 결국에는 무너지고 말 것이다. 국민의 3대 주권이 무엇입니까? 투표권, 저항권, 혁명권입니다. 국민의 5대 권리가 무엇입니까? 청구권과 평등권과 참정권, 사회권, 자유권입니다. 또한 민주주의 3대 원칙은 무엇입니까? 행복 추구의 원칙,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평의 원칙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주권과 권리를 포기할 때 우리는 권력과 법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원칙 없는 정치, 양심 없는 쾌락, 노력 없는 재물, 인격 없는 교육, 도덕 없는 경제, 희생 없는 종교, 환경 없는 과학으로 우리 지구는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선관위와 언론에 촉구합니다. 하루빨리 서울시 예비후보와 대선주자 모두에게 공평하게 국민이 알 수 있도록 공정한 여론조사를 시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공정 여론조사 규탄 집회 성명서. 우리는 불공정한 여론조사에 대하여 폐지할 것을 촉구하기 위하여 여기에 모였다. 가. 중앙선거위원회 규칙이 정하는 바에 따라 언론기관이 선거기간 개시일 전 30일부터 선거 개시일까지의 사이에 실시하여 공포한 여론조사 결과를 평균한 지지율이 100분의 5 이상 후보자 나 언론기관이 선거기간 개시일 전 30일부터 선거기간 개시일 전까지의 사이에 실시하여 공포한 여론조사 결과 평균 지지율이 100분의 5 이상인 후보자 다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서 전국 유효투표 총수의 100분의 3 이상을 득표한 정당이 추천한 후보자 라 지방자치단체 선거 서울시장 위 제1호에 의한 여론조사를 평균한 지지율 100분의 5 이상인 후보자의 기준에 따라 초청 대상 후보자를 결정하여 토론회를 개최할 수 있다. 초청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 후보자를 대상으로 별도로 토론회 등을 개최할 수 있다. 라고 방송왕 등 언론기관의 후보자에 대한 초청 기준을 부정하고 있다. 결국 군소 신생정당은 선거운동기간 14일 전 30일 전에 실시한 공인된 여론조사 기간이 법정 여론조사 기간 2월 23일부터 3월 23일까지 30일간 여론조사를 한 결과를 평균한 지지율이 100분의 5 이상인 후보자로 구정해 놓고 그 대상을 제1그룹에 초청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에 대해 우리는 기존 정당만 유리하고 군소 신정 정당은 후보자 등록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상위 규칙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하여 언론기관이 여론조사에 배제함으로써 정치 참여의 평등권을 박탈하고 오직 기성정당만 유리한 이러한 여론조사를 폐지하고 기존의 지지율이나 국회의원 의석 관계없이 정치 신인이나 군소 신정정당도 등록을 할 경우 반드시 여론조사에 포함시킬 것을 촉구한다. 법 또한 인간이 만들었고 그 법이 능사가 아닐 것이다. 잘못이 있으면 바로 잡아야 될 것이며 잘못을 묵인한다면 우리는 법의 노예가 될 것이다. 세상은 변하고 있으며 국민은 더 이상 바보가 아니다. 국민을 무시한 행태는 결국에는 무너지고 말 것이다. 국민의 3대 주권이 무엇입니까? 투표권, 저항권, 혁명권입니다. 국민의 5대 권리가 무엇입니까? 청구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자유권입니다. 또한 민주주의의 3대 원칙은 무엇입니까? 행복 추구의 원칙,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명의 원칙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주권과 권리를 포기할 때 우리는 권력과 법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원칙 없는 정치, 양심 없는 쾌락, 노력 없는 재물, 인격 없는 교육, 도덕 없는 경제, 희생 없는 종교, 환경 없는 과학으로 우리 지구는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선관위와 언론에 촉구합니다. 하루빨리 서울시 예비후보와 대선 주자 모두에게 공평하게 국민이 알 수 있도록 공정한 여론조사를 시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우리는 오늘 사실은 2월 초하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업무가 바쁘시고 개인의 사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국민의 소중한 특별한 선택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짧지만 우리의 국민의 주권과 권리가 부디 국가의 공수권에 선관위에 전달되어서 불공정한 제도를 개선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집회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우선 시민 여러분, 귀한 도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공식적인 행사는 이거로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는가?
시청 앞으로 갈 거예요.
허경영 서울시장 지지합니다. 대통령 허경영 지지합니다.